케이씨씨 공공이삼팔공, 현재가가 사십사만 사천오백 원이네요. 어, 케이씨씨 하면 보통 그 건자재, 뭐 페인트 이런 것도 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전통적인 이미지가 강하죠.
근데 이젠 완전히 글로벌 실리콘 소재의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바로 이 변화, 특히 모멘티브 인수가 결정적이었다고 하는데 어, 당신께서 주신 분석 보고서들 보면서 좀 깊게 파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케이씨씨의 현재 가치, 또 미래 가능성, 이걸 가늠할 핵심 정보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케이씨씨의 변신, 이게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 과거 케이씨씨랑 지금 또 앞으로의 케이씨씨는 뭐랄까 상당히 다른 그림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주신 자료들 통해서 이 변화의 본질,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뭘 봐야 하는지 확실하게 한번 정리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케이씨씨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사업부터 볼까요? 건자재, 피브이씨 창호나 석고보드. 이쪽은 역시 국내 건설 경기 안 좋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직접적인 영향을 받죠.
반면에 도료, 특히 그 선박용 페인트는 조선업이 워낙 좋으니까 음, 여전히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거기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좀 명암이 엇갈리는데 이런 상황이 케이씨씨에게는 어떤 고민을 안겨줬고 또 어떤 결단으로 이어졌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천십구 년 네, 모멘티브 인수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아, 그때군요.
네, 건자재 부진을 좀 상쇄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했으니까요. 일종의 승부수였죠.
승부수.
이걸로 실리콘 사업이 케이씨씨의 뭐 확실한 중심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보면 매출 비중이 벌써 육십삼 퍼센트나 되거든요.
육십삼 퍼센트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케이씨씨가 원료, 그러니까 실리콘 모노머부터 시작해서 최종 특수 제품까지 이 전 과정을 다 아우르는 수직 계열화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완성했다는 겁니다.
아, 수직 계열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게 단순히 원가 절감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경쟁사들은 쉽게 따라가기 힘든 그런 맞춤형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이 가능해지고 또 시장 변화에 훨씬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기술적인 우위군요.
그렇죠. 화장품부터 전기차, 반도체, 심지어 항공우주까지 케이씨씨가 공략할 수 있는 첨단 산업 범위가 뭐 비약적으로 넓어진 셈입니다.
와, 그럼 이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기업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네요.
맞습니다. 디엔에이가 바뀌고 있다고 봐야죠.
그렇다면 현재 시장이 케이씨씨를 볼 때 가장 주목하는 건 역시 이 실리콘 사업의 업황이겠네요. 그동안 중국발 공급 과잉 때문에 힘들었다가 이제 좀 회복된다는 분석이 있던데요.
네, 정확합니다. 실리콘 업황 turnaround가 현재 케이씨씨 주가의 핵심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다행히 원재료 가격은 좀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는데 최종 제품 증설은 제한적이다 보니까 어, 제품 가격 인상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요.
아, 가격 스프레드가 벌어지는군요.
그렇죠. 수익성이 개선될 여지가 생긴 거죠.
특히 전기차 배터리 소재나 태양광 패널, 뭐 친환경 건축자재 같은 미래 성장 산업하고 연결고리가 아주 강하다는 점, 이게 매력적입니다.
음, 그럼 이게 단순히 그냥 시황이 좀 좋아졌다, 이걸 넘어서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로 갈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도 케이씨씨 기업 가치 자체를 다시 봐야 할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또 다른 테마로 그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수혜 기대감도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케이씨씨가 피비알 아시죠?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게 영 점 삼 배에서 영 점 오 배 수준이에요. 대표적인 저평가 자산주죠.
정말 낮네요.
네, 그래서 정부 밸류업 프로그램이 본격화되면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거고요. 최근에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 자사주 활용해서 교환사채, 이비 발행하려다가 시장 반발로 철회했던 일.
네, 맞아요. 시끄러웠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정책이나 시장의 목소리가 실제 기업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보여준 사례거든요.
음, 의미가 있네요.
그리고 보유 자사주 비율이 십칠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꽤 높죠? 이것도 앞으로 배당 확대나 소각 같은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는 요인이고요. 이 경험이 앞으로 케이씨씨 거버넌스 개선으로 이어질지 이게 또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렇군요. 보고서에서는 목표 주가를 추정할 때 사업부 가치 합산 방식, 에스오티피라고 하죠. 이걸 썼네요. 기본 오십사만 원, 긍정적이면 육십오만 원, 좀 보수적으로 보면 삼십팔만 원. 그리고 내년 영업이익은 한 오천이백억 원 정도로 예상하고요. 이 목표치에 도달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좀 필요할까요?
결국 핵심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입니다. 실리콘 사업의 확실한 turnaround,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
재무구조 개선이요?
네, 특히 그 모멘티브 인수 때 빌렸던 돈, 그 인수금융 상환이 완료되면 연간 천억 원 넘는 이자 비용이 줄어들 걸로 기대돼요. 이건 상당한 플러스 요인이죠.
와, 천억 원 이상이요? 크네요.
그렇죠. 반면에 리스크도 물론 있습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계속 안 좋거나 어, 어렵게 회복되는 실리콘 업황이 다시 꺾이거나 아니면 자사주 관련 불확실성이 계속되거나 여전히 부채 비율이 좀 높다는 점도 부담이고요.
네, 고려해야 할 점들이 많군요.
따라서 케이씨씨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음, 중국의 디엠씨 가격이나 공장 가동률, 분기별 실리콘 수익성 지표 변화, 또 자사주 관련 공시 내용, 그리고 외국인이나 기관 수급 동향 이런 것들을 좀 꾸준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케이씨씨는 전통 사업의 안정성, 또 첨단 소재 사업의 성장성, 여기에 밸류업이라는 정책 기대감까지 이게 다 같이 있는 어, 굉장히 흥미로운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내용들이 당신께서 케이씨씨를 판단하시는데 좀 유용한 가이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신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최근에 주주들 압력으로 자사주 활용 계획을 바꿨던 경험이 있잖아요. 이게 케이씨씨의 장기적인 자본 배분 전략, 그러니까 앞으로 돈을 어디에 쓸 것인가 하는 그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단순히 단기적인 주주 달래기, 이걸 넘어서 확보된 자금을 실리콘 알앤디 투자나 아니면 또 다른 엠앤에이 같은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 더 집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단기 대응을 넘어 장기 전략에 미칠 영향 고민해 볼 지점입니다. 오늘 깊이 있는 분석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